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하러 왔습니다. 아주 잔디도 잡풀이 하나도 없이 아주 잘 깎으셨어요. 깎아서 아주 정리정돈을 잘 해 놓으셨네. 소나무도 아주 전지를 잘 해 놓은 상태로 있습니다. 대문은 낮은 대문으로, 나무 대문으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쪽문을 열린 대문으로 계속 열어놓고 계시네요. 나무로 담장을 하셔서 그 밑에는 블루베리를 심으셨습니다. 블루베리가 아주 지금 한참 따겠어요. 들어오면서 입구에도 화분에 블루베리를 심었습니다. 다른 한쪽에도 나무로 울타리를 하시고 잣나무를 심으셨어요. 잣나무가 아주 키가 큽니다. 집도 원목으로 해서 원목으로 지셨습니다. 그리고 아스팔트 싱글을 입히셨어요. 들어가는 입구는 차를 한 대 세울 수 있게 해 놓으시고 또 화분을 놓았습니다. 국화를 놓으셨는데 늦은 국화라 아직 안 피고 있군요. 열무를 재배하셨는데 열무를 심으셨습니다. 김장하시려고. 고구마도 심으시고 여기 한 20여 평 되는데 아주 열무가 화초같이 깨끗하게 잘 자랐습니다. 고구마도 아주 잘 자랐어요. 그 옆에는 블루베리를 심으셨는데 블루베리도 잔디를 깎아서 그 잔디풀을 블루베리 위에다 놔서 풀이 안 나게 하셨습니다. 아주 지혜롭게 주부님이 정원을 관리하고 계십니다. 대지는 한 540평 정도 됩니다. 잔디를 아주 이쁘게 잘 다듬으셨습니다. 들어가면서 양쪽에 소나무를 심으셨어요. 소나무가 키가 한 4m, 폭이 한 6m 되는데 전지를 아주 잘 해놓은 상태입니다.
집 앞 현관에 들어가면서 한쪽에는 야생화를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화분에 국화를 놓으시고 여기 벽돌로 화단을 만들어서 작약도 있고 철쭉도 있고 여기 야생화가 수없이 많습니다. 다 이름표를 붙여 놓으셨어요. 지금 올해 장마가 길어서 다 땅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또 은숙이 있는데 은숙도 긴 장마에 아주 헝클어져 있군요. 집 앞에도 현관 앞에도 화분을 가지런히 놓으셔서 오시는 손님 아주 반갑게 맞이하게 했습니다. 현관 옆에는 소나무가 있는데 반송입니다. 아주 전지를 둥글둥글하게 잘해서 오시는 손님 반갑게 맞이하게 했습니다. 정원을 가지런하게 아주 잘 해 놓으셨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해 놓으셨어요. 잔디밭으로 들어가는데도 소나무가 있습니다. 소나무가 키가 한 3m, 폭이 한 6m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자 가까운데 아주 전지를 잘 해 놓으셨습니다. 또 한쪽에는 화단을 꾸미고 여기에다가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근데 지금 꽃이 활짝 폈어요. 눈웃음을 치고 있네요. 또 한쪽에도 벽돌로 화단을 꾸미고 목단을 심으셨습니다. 그 옆에는 명자나무가 있습니다. 아주 주부의 정성과 손길이 안 닿은 데가 없어요. 또 여기는 원두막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위에 아스팔트 싱글을 씌우고 탁자를 놓고 편히 앉아서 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아주 잔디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원두막 옆에도 소나무가 키가 한 4m, 폭이 한 8m 되는 소나무가 있는데 아주 전지를 잘 하셨습니다. 거기에 또 편백나무도 있고요. 정원을 가지런하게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 놓으셨습니다. 집도 하얀 집으로 지셨네요. 여기는 철쭉이 있습니다. 감나무가 있고요. 경계선에도 울타리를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소나무를 심어서 아주 전지를 잘 해 놓으셨어요. 이 앞에는 분재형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분재형 소나무를 심어서 아주 이쁘게 전지를 했습니다. 그 뒤에는 또 주목을 심으셨고요. 소나무도 아주 소나무들을 전지를 아주 깨끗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소나무를 어떤 형상을 잡으시려고 그랬어요. 아마 여기 주인분만 아시는 형상 같습니다. 소나무를 다 형상을 잡았습니다. 여기는 소나무를 군식으로 심으셨어요. 근데 그 밑에 잔디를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습니다.
이 한쪽에는 벽돌을 놓고 화단을 꾸며서 야생화도 심으시고 저기는 장작이 있습니다. 뒤에는 나무로 울타리를 하시고 잣나무를 심으셨는데 잣나무가 아주 상당히 굵어요. 어떤 거는 한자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에는 야생화를 심으시고 또 여기는 블루베리를 심으셨습니다. 근데 잔디를 깎은 것을 블루베리 밑에 놔서 풀이 안 나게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오게 하셨습니다. 잣나무도 한 3m에서 4m, 3, 4m에서 다 카트를 시켰습니다. 마당 한켠에도 소나무가 있습니다. 아주 전지를 잘 해 놓으셨어요. 집 모퉁이에는 장독대가 있는데 주부의 정성이 깃든 장독대입니다. 가지런히 놓으셨습니다. 집은 원목으로 져서 우드를 붙여 앞에 베란다 데크를 깔아서 베란다를 냈습니다. 거실 앞에는 소나무 한 주가 있습니다. 소나무 새 집도 있고 소나무를 그림같이 전지해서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기서 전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소나무를 아주 사랑하시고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나무에 어떤 형상을 잡으시려고 노력하신 것 같아요. 잔디도 아주 깨끗하게 깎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잔디 깎은 것을 블루베리 밑에다가 놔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노렸습니다. 오늘은 동네 분들이 오셔서 지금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같은 저기 우리 아들이 그거를 내려가지고 있어요.
오늘은
그거를 사왔어.
소나무를 깨끗하게 전지해 놓으시고 잔디를 아주 깨끗하게 깎아 놓으신 아름다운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